안녕하세요. 네, 성우 장민혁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 로맨틱 프린세스에서 체스, 네, 체스 역을 맡았습니다. 이름도 멋있죠. 네, 체스. 뭔가 느낌 있고 품격 있고, 네, 저를 닮은 게 아니고 제가 <laughs> 체스를 닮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음, 좀 새롭다기보다는 좋아요. 네, 샤방샤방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제 감성을 막 자극할 수 있는 연기를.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체스 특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로맨틱 프린세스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여러분의 감성을 마구마구 마구마구 간질간질 간질간질 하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아, 로맨틱 프린세스의 어, 학생회장이죠. 레이 페럿 역을 맡은 성우 최승훈입니다. 어, 레이 페럿은 어, 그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 중에 가장 잘생기고 멋있는, 네, 어, 이 게임의 주인공이죠. <laughs> 네, 캐릭터의 빙의에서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아무튼, 아, 네, 아, 아, 유저 여러분들 즐겁고 재밌게 게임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도 혼신의 힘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laughs> 녹음을 마쳤는데, 그래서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네. 어, 로맨틱 프린세스 대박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자!
안녕하세요. 성우 류승곤입니다. 지금 막 녹음을 끝냈어요. 아우, 기네요. 재밌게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녹음을 했는데요. 제 캐릭터는 란스 렘브란트입니다. 어, 변태예요. 좋아요. 그래서 연기하는데 재밌었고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어, 지금으로부터 한 달 뒤쯤 게임이 나올 것 같은데 저도 얼른 사서 즐겨보고 싶습니다. 저 말고도 훌륭한 성우들이 같이 녹음을, 녹음에 참여를 해서 멋지게 연기해 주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투니버스 육 기 성우 박성태입니다. 로맨틱 프린세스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